안녕하세요, 여러분. 뚜띠쌤의 너무 쉬운 영어 읽는 법입니다. 오늘은 O의 장모음에 대한 보충 강의를 해볼까 합니다. 장모음이 뭐죠? 장모음을, 어, 장모음 동영상을 보시지 않은 분은 그것부터 보고 이, 가, 이 동영상을 보시길 바랍니다. 장모음이란 잠깐 새겨보면 한 단어 안에 모음 두 개가 나란히 있고 또는 모음 사이에 자음 하나만 있을 때 앞에 모음을 알파벳 글자 그대로 읽는 법, 이게 장모음이라고 합니다. 그 예가 바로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케이크, 케크가 아니라 케이크가 된 이유가 A 바로 다음에 어, 한 글자 건너서 다른 모음 E가 쫓아왔기 때문에 A를 에 소리 내지 않고 글자 그대로 A로 읽어서 케이크. Time도 I 바로 다음 다음에 한 글자 건너서 다른 모음이 따라왔기 때문에 I를 I로 읽어주는 법. 그래서 팀이 아니라 t, I'm, time으로 이런 식으로 읽는다는 어, 읽는 법이 장모음으로 읽는 법이죠. 이에 관한 자세한 어, 소개는 장모음 동영상에서 다시 보시고 이 동영상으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O의 장모음은 어떤 형태로 있느냐? O의 장모음이니까 O 바로 다음에 다른 모음들이 와야 되겠죠? 어, 오에이 형태 또는 오이, 뭐 오아이, 오유 이런 여러 가지 어, 모음 두 개가 오는 형태가 있어야 되는데 제 책에서 소개되는 O의 장모음은 바로 이런 형태입니다. 교재 삼십칠 페이지를 보시면 O의 장모음이 나옵니다. 자, 오에이 모음 두 개가 나라, 나란히 있으니까 A는 읽지 않고 O를 오우 같은 소리로 O 이렇게 읽어서 크, O, T, coat, coat. 다음 단어 오에이 또 있으니까 A는 읽지 않고 O로 길게 읽어서 그, O, goal. 그 다음에 O하고 E, hope라는 단어에 O하고 E 사이에 글자 자음 하나만 끼어있죠? 이런 때도 O로 읽, 읽어서 흐, 오프, 흐, hope, hope. 이런 식으로 읽는 것이 O의 장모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이 페이지를, O의 장모음 페이지를 읽고 나서 어, 혼동이 되실 만한 단어들이 있어요. 먼저 화면이나 책에서 O의 장모음의 패턴을 자세히 좀 봐주세요. 글자들이 O의 장모음 패턴이 오에이가 붙어 있든가 아니면 한 글자 사이에 두고 오이가 있든가 이런 패턴이죠. 또는 오이가 붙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 맨 끝에 호 같은 경우에 흐, 오 이렇게 읽는, 그러니까 패턴이 오이 또는 오에이 이런 패턴으로 가는데, 장모음의 규칙이라는 것이 모음 두 개 간의 사이에 관한 이야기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혼동되실 부분은 바로 화면에 나타나는 바로 이 부분들입니다.
오오와 오유와 오더블유 이게 문제예요. 오오도 모음 두 개니까 오오면 오우로 읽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고요. 오유도 모음 두 개니까 U를 읽지 않고 오우. 오더블유도 마찬가지로 U가 W가 반모음이니까 오더블유도 오우로 읽어야 맞습니다. 그런데 많이 쓰이는 단어들의 O의 장모음을 지키지 않는 단어들이 음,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그냥 따로 익히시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요것들은 따로 정리를 했습니다. 오오 같은 경우에는 어, 처음 배우시는 분이면 몰라도 조금 영어를 접해보신 분이면 book이라는 단어 때문에 오오가 어, 우 소리가 난다는 걸 아는 분들은 많아요. 그리고 익히기도 쉽기 때문에 여기서 자세히 언급은 하지 않겠습니다. 오오에서 조심할 것은 많이 쓰이는 단어 중에서 어, 예외 두 개, 요것만 신경 써주시면 돼요. 문, door 같은 경우에 door, 오오니까 두어로 읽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혼동할 수 있는데 이거는 많이 쓰이는 단어 그냥 외워야 됩니다. door. 그 다음에 피라는 단어도 blood가 아니라 blood로 읽는다는 거. 많이 쓰이는 기초 단어, 기본 단어에서 요거 두 개만 외워주시면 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오유의 경우에 오로 읽지 않고 아우로 읽는 어, 기본 단어들이 많습니다. 이 단어들은 비교적 어, 많이 만나게 되는 단어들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습득이 됩니다. 그래도 여기서 따로 모아서 연습을 좀 하자면 오유는 아우다라는 것을 어떻게 기억하느냐? out, 맨 위에 있는 단어 out, 이 단어를 아는 분들이 많지요. out을 기준으로 오유는 아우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좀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밑에 보면은 of, out, about, h, hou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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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ound, sound, sound, 으, hour, hour, 크, out, count, arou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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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묵음이고요. hour로 있습니다. 별 표시돼 있죠? 설명은 책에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f, out, found, found 이런 식으로 오유는 아우로 읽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조금 더 연습을 해보면 어, 그르, 아우, und, ground, Sh, out, shout. 티에이치는 혓바닥을 약간 빼거나 아니면 그게 어려우면 뜨로 발음을 해주십니다. Thousand, thousand. S가 z 비슷하게 소리 나는 이유는 S 양쪽에 U와 A 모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관한 것은 따로 교재에서 확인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m, out, mouth, mouth. 어, m, out, amount, amount. L, out, loud. 클, L은 받침 리을이죠. Cloud, cloud. South, south, south. 이런 식으로 오유는 기초 단어에서 아우로 읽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항상 오유가 아우로 읽히면 얼마나 좋겠어요. 우리 외국인 입장에서. 아닌 경우가 많으니까 그것도 문제겠죠. 기초 단어에 있는 것들은 그냥 외우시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아우, 오유가 아우의 소리를 내지 않고 그냥 간단하게 어로 나는 경우입니다. 앞에 단어와 비교를 해보시면 글자 수가 살짝 늘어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오유라는, 어, 오유가 좀 비교적 긴 글자 수가 많은 단어에 들어있으면 어로 소리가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많이 쓰이는 단어 몇 가지를 모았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면 t, ouch가 아니라 t, ouch, touch, k, un, tree, country. 씨유는 U R I, U의 장모음이죠. 그러니까 curious, curious가 아니라 curious. 그 다음에 very house 아니고 various. Trouble이 아니라 trouble, trouble. Shoulder, shoulder. Course, course. Famous, famous. Southern, southern. 이런 식으로 글자 수가 좀 많다 싶은데 오유가 들어있으면 어로 발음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유가 나오면 오의 장모음이니까 오우로 해야 되는 게 맞, 맞으나 많이 사용되는 기초 단어 안에는 오유가 아우 또는 어로 발음되는 경우가 많아서 따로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이와 비슷한 경우로 오더블유도 마찬가지입니다. 더블유오도 반모음이기 때문에 오더블유면 오우로 읽어야 장모음의 규칙에는 맞으나 많이 쓰이는 단어들에서 오더블유가 두 가지로 소리가 납니다. 엉뚱하게 오더블유가 아우 또는 오우로 발음이 납니다. 오우로 발음되는 경우는 제대로 장모음이 된 경우겠죠.
이런 경우는 많이 사용되는 기본 단어이기 때문에 책에서 여러 번 읽어두시면 꾸준히 공부하시다 보면 자주 만나는 단어들이기 때문에 어, 외우시기에 그 별로 큰 부담이 없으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O의 장모음인데 장모음이 되지 않는 oi와 oy 두 가지를 보겠습니다. 이것도 O의 장모음이죠. 모음 두 개씩이니까. 그러나 oi는 o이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o이, oi와 oy는 오이로 읽어주세요. 오이로. 그래서 oil, moist, moist, coin, coin, z, oint, joint, b, oil, boil, sp, oil, spoil, voice, voice, b, oi, boy, z, oi, joy, oyster, oyster, l, oi, r, lawyer, t, oi, toy, k, oi, koi, s, oi, m, ilk, soy, milk, soy milk. 이렇게 oi와 oy는 O의 장모음을 하지 않고 oi는 o이다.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공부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O의 장모음이 되어야 하나 O의 장모음이 되지 않고 약간 다르게 나오는 많이 쓰이는 기본 단어들을 연습해 봤습니다. 지금 화면에 다시 한번 패턴을 어, 볼 수 있는 어, 화면을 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미국의 어느 사이트에서 캡처해 갖고 온 건데 이 주소는 블로그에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면 맨 위에 있는 O 하나인데 장모음으로 읽는 단어들이 나옵니다. go나 so나 no나 뭐 이런 단어들 보면 이거는 단어가 어, 글자가 하나인데 왜 장모음으로 읽는다는 겁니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죠? 이렇게 모음이 한 개밖에 없는 경우에 특히 이렇게 짧은 단어일 때는 모음이 하나인 모음이 장모음을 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에 관해서는 따로 교재에 모여 있으니까 모음이 한 개인 어, 장모음하는 단어들을 찾아보시면 되겠고요. 지금은 O에 관한 장모음에 관한 공부를 하는 것이니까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이 화면으로 다시 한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뚜띠쌤의 너무 쉬운 영어 읽는 법 O의 장모음 보강이었습니다. 여러분 열공하세요.